반갑습니다. 나무꾼입니다. 나하? 자, 오늘은 머더. 야! 다음 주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? 빠로다가 머더에서 스티브 스킨과 이게 뭐야 이 칼 빠로다가 머더 크래프트를 하는 그런 전략입니다. 아, 전략이란다. 스티브 스킨과 이거 픽셀 칼. 아니 근데 스킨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냐 근데 이거. 그냥 머리부터 몸까지 그냥 엄청 네모네모한 게 그냥. 아 근데 로블 캐릭터가 기존 마크 캐릭터보다 더 몸통이 넓네. 더 어깨 깡패야 그냥. 불안하다. 알아보지 마라 제발 얘들아. 제발 제발. 아 홀리 쉣 고안. 아 맵 하필이면 이 맵이냐. 나 이 맵, 아 나 이런 조바타즈 맵 싫단 말이야 나. 야 몸뚱아리 겁나 커 이거. 아.
안녕하세요.
오! <laughs> 오 총잡이. 아 가면 안돼, 가면 안돼, 가면 안돼. 야 비켜 비켜 임마, 비켜 임마, 비켜 임마, 비켜 임마. 캠핑하지 저 캠핑하지. 딱히 뒤로 돌아간다. 아 잠깐만 조심하자. 아 설마 여기서 만나냐 설마. 아 설마. 에이 설마. 아이 뭐야 한 바퀴 뺑 돌았잖아. 나 멍청한가 봐. 여기로 가야 되잖아 여기. 와 아씨. 아 역시 어김없이 캠핑질이었구만 이거. 자 이런 표정 쓴 사람들을 일반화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표정 쓴 사람들 보면 항상 트롤이거나 다 이상한 사람들이야. 다 플레이가 이상해 이런 표정 쓴 사람들 보면. 아, 이게 바로 트롤 관상인가? 머더 업데이트를 너무 하네. 진짜 캠핑 막는 것 좀 넣어주면 안 되냐 니킬레스야. 아 저 업데이트 너무 안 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. 어? 어 누비 잘하는데? 누비 머리 밟아주고. 이지. 아 나왔네. 또 나왔어, 또 나왔어, 또 나왔어. 이지 또 나왔어. 아, 자 여러분 이지 치지 마세요. 이거 인성질이야 이거는. 아 물론 무개념 참교육하거나 뭐 티밍으로 참교육할 때는 그때는 인정. 제가 열받아가지고 제가 정상 절차를 밟아서 신고한 적이 있거든요. 그 사람 제가 알기로는 정지 먹었을 겁니다 아마. 아, 잠깐만 저 녀석 약간 불안하네. 수상한데? 아 비켜 비켜 빡빡이. 아니 야 왜 따라와. 아, 저 섀도우 헤드 적배 스킨 저거. 아, 저 사람 뉴비 머던가? 참 뉴비 머던가 봐. 야, 뉴비 머더 같은데? 저 이지충 저 머더지. 아 그치 이지충 머더다. 이지충 머더다. 오케이. 나 총 나온지 보자. 총 안 나왔죠 지금? 여기 안에서 살인 한번 일어났으니까 여기서 한번 총 찾아보자. 야, 어딨냐 총 찾아야 돼 지금. 찾아야 돼 총 찾아야 돼. 오! 네이스구? 네이스 네이스. 오케이 이지충 컷. 좋았어. 근데 난 이지 치면 안 돼. 오케이. 아, 이지 비매너니까 오케이 치면 안 돼 이거. 참아 참아. 오케이. <laughs> 대가파주기. 너가 대가파주거라. 어허. 야 왜 너가 대가파. 야 너가 대가파. 야 너도 이지 치면 안 되지 그래도. 야 가만히 있어 임마. 아 무고한 홀리 채터 고한. 아야 아 잠깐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 퍼블 하지마 퍼블. 아 따라오지마 따라오지마. 얘 퍼블 각인가 이거. 잠깐만. 뭔가 purple flag 아니야 이거? 아 왜 따라와. 총기브라 믿을게 제발. 아 잠깐만 제발 총기브라 믿을게. 왜 따라. 도대체 나 왜 따라온 거야 나. 아이 뭐야 씨. 아 총기브라 한 줄 알았잖아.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베이컨. 우와! 오! 아 밑에 뭐야? 아 나 뭐 적폐 스킨 퍼블 당했는데. 아 낙하산 뭐야 낙하산. 요로로로 진짜 오, 야 깜짝이야. 또 이지 치는 거 아니야 설마. 아 설마 너 하지 마라 너. 아 GG. <laughs> 이게 참교육 당한 지로 이제 GG를 바꿨네. 아 이지 치다가 참교육 당해서 바로다가 꼬리 내리고 이제 GG. 여러분 GG는 나쁜 뜻 아닙니다 여러분. GG는 나쁜 뜻 아니에요.
아우, 이게 머더 왜 이렇게 안 걸려? 진짜 또 드럽게 안 걸린다, 진짜 머더. 스티브 이거 칼, 픽셀 칼을 리뷰해봤는데 머더가 드럽게 안 걸려. 나 해줄게, 내가 해줄게. 기다려봐. 해놓고 도망가, 좀만 도망가. 자, 거리 유지, 일정 거리 유지. 오케이, 순진한 단무지. 오케이, 나도 해줘. 나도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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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나도 해줘, 나도 해줘. <laughs> 들어가, 들어가, 임마. 확실, 확실. 오케이. 와! 와! What the fuck? <laughs> 야, 뭐야? 너 왜 들어가, 이 멍청이야. <laughs> 왜 들어가? 야, 왜 들어가? 너 거기 왜 들어갔어? 아, 쟤 여기 왜 들어갔냐?
안녕하세요.
오! 오! 저기 온다, 저기 온다. 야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되잖아. 아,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네, 이거. 모도지롱, 모도지롱. 모도 따라가자, 모도 따라가자. 오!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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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째껴, 째껴, 째껴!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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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조심, 조심, 조심. 오, 야, 개 무서워. 잠깐만, 잠깐만, 도망가. 아이스크림 먹으실래요? 아! <laughs> 아, 그치. 이렇게 행복할 때도 있어야지. 머더 할 때도 이렇게 행복할 때도 있어야지요. 언제까지만 무개념들 볼 거야. 야, 이 사람 어떻게 들어왔어? 아, 잠깐만, 나 따라이 켜놨구나. 아, 나 따라이 켰구나. 오케이. 자, 일단은 칼 좀 보여줘야 되는데, 일단은 방에 좀 들어가서 칼 좀 보여드릴게. 아, 너 오지, 아, 나 일단 저크 스킨 퍼블 하자, 퍼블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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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뭐, 너 이렇게 칼 보면 이렇게 마인크래프트, 뭔가 마크 가는 것 같아. 마크. 마크 크래프트. 마크 크래프트야, 이거? 오! 오! 뭐야, 뭐야. 헛! 야, 이거 다 떨어져, 다 떨어져, 임마. 다 떨어져, 임마. 이리와, 컷, 컷, 오케이. 오케이, 이리와, 컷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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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야, 뭐야, 왜 안 맞아? 왜 이렇게 느려, 너 왜 이렇게 느려? 야, 야, 나 뭐야, 나 얘 실화야, 나? 가자. 이리와, 임마. 야, 마지막 남은 사람 어디 갔냐? 아, 이거. 어, 뭐야. Come on. Come on. 하하하. 아, 뭐야. 안 끝났어? 아! 아, 나 숨풀, 아, 숨풀 거지같네, 진짜로. 망게임 같으니라고. <laughs> 이 사람 뭐야? 나랑 깔맞춤 했네. 야, 깔맞춤 했네. 나랑 스킨. 이 사람 픽셀 없나, 이 사람? 에헤, 픽셀 없다. 에헤. 야, 다음 판에 지갑 안 걸리면 그냥 나가겠다. 아. 아니, 뭐야. <laughs> 아, 지갑 안 걸리면 나가려고 했는데 바로 지갑 걸린다. 아, 근데 나 퍼블만 안 당하면 돼. 제발, 제발. 퍼블만 당하지 말자. 대부분 newbie murder든 잘하는 사람 murder든 간에 사람 많은 쪽 가서 킬각 보거든요, 다들. 곰펫? 곰펫 끼고 있는 사람 murder? 야, 칼 날라오면 나 죽는다. 나 보호해라, 나 보호해라, 나 보호해, 나. 아, 뭐야. 컷!
님 유튜브 채널 이름 뭐예요?
<laughs> 센즈TV, 오케이. 센즈TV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그치, 나이스. 안에 여기 안에. 아, 여기 베트남 서버 같은데, 베트남 서버는 아시아이면서 K 재미들이 얼마 없기 때문에 핑도 얼마 없고 무개념 애들도 없으니까 아주 좋은 부분이고요. 아울루테 스킨 끼면 100% 한국인. 마시멜로 빡빡이다. 아, 나 마시멜로 빡빡이는 머더의 유일한 희망입니다. 이게 무슨 잡소리인지 모르겠지만, 아, 왜 따로 와? 나 좀 따로 오지 마, 나 좀. 아, 인코스, 인코스, 나 인코스 극강의 인코스 내가 보여주마, 내가. 극강의 인코스. 너 왜 이렇게 빨라, 너. 나 극강 인코스 썼는데 너 왜 이렇게 빨라? 오케이, 내가 이겼다, 내가 이겼다, 내가 이겼다. 지금 나무꾼 선수 겁나 잘하고 있어요. 지금 내 벽을 핥아면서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왜 이렇게 늠리비 서버냐? 늠리비 서버 특징, 머더 겁나 안 나옴. 슝! 오! Oh my God! 아, 나 캠핑할 것 같아. 잠깐만. 캠핑할 것 같아, 캠핑할 것 같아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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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뭐야? 캠핑 하다 말고 어디 가냐, 너. 어떻게 돌아왔어, 너는? 팬이기 때문에. 어우, 야, 나이스. 마인크래프트, 마인크래프트. 마인크래프트. 이리 와. 어!
안녕하세요.
어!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 너 뭐하니, 뭐하니? 뭐하니? 어! 커버, 커버, 커버. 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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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. 허허허허허. 허허허허허. 허허. 왜 이렇게 잘 피해, 너? 너 왜 이렇게 잘 피해, 너? 이리 와봐. 야, 잠, 너 총 먹었다, 총 먹었다, 총 먹었다, 총 먹었다. 너 왜 이렇게 잘 피해, 너? 헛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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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허차. 오케이, 커. 야, 스피드 게임. 아, 겁나 스피드. 얼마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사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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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. 찰칵, 찰칵. 이번 총잡이 걸려서 저한테 총기부 해주셨는데, 나 머더에서 하필이면 내가. 아, 오케이, 뭐. <laughs> 무구한, 오케이. 홀리 쉣. 아, 여기 불안하다, 여기 막 겁나 불안하다, 여기는. 저 단무지 빡빡이. 아, 단무지 낸다. 오, 뭐야? 요! 마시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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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시멜로. 아! Come on, come on. 아, 어디로 가, 어디로 가, 어디가, 어디가. 비켜, 비켜, 비켜! 아, 왜 안 비켜, 이 빡빡이들 저거 진짜. 봉빅? 봉빅이 뭐야? 봉이 크다는 건가? 야, 나 murder 걸려라 이제. 아, 주장관. 오케이, 좋았어. 아, 나쁘지 않아. 오케이. 일단 중앙 있지 마, 중앙 있지 마. 일단 중앙에 있지 마. <laughs> 여기 존버야, 여기 존버. 아, 이 사람 murder인 것 같아. 이 사람 murder인 것 같아. 이 사람 쏴볼까 한번? 이 사람 한번 쏴볼까 그냥 이 사람. 아야, 이 사람 쐈어. 큰일 날 뻔했다. 누가 murder, 누구 murder야, 누구 murder야. murder 있어, murder 있어, murder 있어, murder 있어. 여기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오케이! 좋았어. 예측사 좋았다. 예측사. 와, 예측사. 어허, 이상한 말. 자, 어우, 뭐야, 또 장관? 오, 잠깐, 베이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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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컨. 봤어, 봤어, 봤어. 베이컨. 아, 자, 뭐야. 아, impostor가 문 닫았어. 아, impostor 망할 놈의 impostor. 아, 잠깐만. murder 그거 스티브야, 스티브, 스티브.
오! 오! 사람 아니었어? 야, 미안하다. 넌 줄 알았다. 오! 오! 아! 야, 뭐야, 아! 사다리 저거! 아, 폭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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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있어, 폭탄 어딨어? 와, 폭탄은 사망. 나 폭탄에 죽었어. 아, 폭탄에 죽었네. 어쩔 수 없네, 이거. 폭탄이 죽어버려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수밖에 없네요. 아, 어쩔 수 없네요, 이거. 이렇게 픽셀과 스티브를 써봤는데 컨셉이 확실하니까 꿀잼이긴 하네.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